자, 여러분, 오늘 우리 성교육을 해볼 거예요. 좀 이른 감이 있지만 늦은 감인가?
선생님, 저 성교육 알아요.
알아?
네, 화성, 수성, 목성.
아니, 그런 성이 아니고.
경복궁!
맥킹경.
아니, 그런 성이 아니에요.
마법의 성!
아니야.
마법의 성을 지나 숲을 건너.
그런 거 아니야. 그리고 숲이 아니라 늪이에요.
아니에요, 선생님. 숲 맞아요.
왜 웃지?
선생님, 민석이는 숲이 없대요.
아, 진짜, 진짜. 밀었어?
야, 조용히 해!
밀었어?
근데 너희들도 원래 컨셉상 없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조용히 하라고! 야!
아,
아니, 조용히 해.
근데 오빠 진짜요?
아니, 조용히 하라고!
네, 다 진정하고 다시 성교육을 시작해 볼까요?
선생님, 성교육이 뭔가요?
성교육은 우리 몸의 소중함을 알고 아기가 어떻게 태어나는지 알아보는? 아니, 왜 웃지?
선생님, 저는 아기가 어떻게 태어나는지 압니다.
안다고?
안다고?
네, 아기는 뱁새가 물어다 주는 겁니다.
아니, 아기는 뱁새가 물어다 주는 게 아니에요. 그리고 뱁새가 아니고 황새예요.
아니요, 뱁새 맞아요. 우리 엄마가 아빠 보고 저거 뱁새만 하다고 그만하다고.
뭐가?
너 솔직히 말해, 아빠 닮았지?
아니라고 할 순 없지. 선생님, 그럼 아기는 어떻게 태어나나요?
그 아기는 아빠랑 엄마랑 사랑을 하게 되면 생기는 거예요.
아, 예, 네.
뭐야, 병호? 그 반응은?
그럼요, 선생님. 민석이는 어떻게 태어난 거예요? 쟤는 엄마만 둘인데.
어?
너 어떻게 태어났냐?
나도 좀 궁금하긴 한데.
입양인가?
롬바야, 그런 말 하면 어떡해.
아니야, 나 얘네만 봤는데 얘랑 똑같이 생겼어.
재혼을 하셨나 보구나.
아니요, 저는 두 분의 혈육이 맞습니다.
어?
재혼도 아니고요.
그게 돼?
그거 된다고?
그 두 분 중 한 분이 잘랐어요.
아우.
뭘 잘랐는데?
저, 그거 있잖아.
그거 뭐?
아, 너는 뱁새라서 존재감이 희미하겠구나.
아니, 내가 왜?
롬바야, 왜 화를 내?
너 화를 내.
아니, 듣다 보니까 뭐 각본을 이따위로 썼어? 아니, 그러니까 각본이 이상하잖아.
롬바야, 앉아.
형한테 너무 실망했고 이거 대본 형이 쓴 것 중에 가장 최악이었어. 아, 이거 어딜 찍어 카메라. 야, 찍어. 찍어!
빨리 앉아.
네.
근데 네가 태어나자마자 자르신 거야? 아니, 궁금해서 그래.
아, 뭔 소리야, 진짜.
숲도 없다며 시원하게 말해봐라.
아팠어?
아니, 뭘.
그냥 시원하게 다 까봐. 어디까지가 컨셉이야?
아, 뭘까, 이상한 애들이야, 진짜.
얼마 줬어? 얼마 줬어? 얼마 줬어?
아, 조용히 해! 가가.
아, 얼마 줬냐고!
오빠! 오빠! 진짜 없어?
유상.